아름다운 동해바다, 깨끗한 바다와 멋진 파도 덕에 국내 서핑 명소로 꼽히는 포항 용한리 해수욕장. 오늘 이곳에 전국의 서퍼들이 모였습니다.
자, 이제 속도 냅니다. 자, 조 frontside turn을 완성하는. 자, 옐로우가 오늘 조 파도, 옐로우! 자, 김다리!
포항에서 처음으로 열리는 서퍼들의 축제. 2018 포항 메이어스 서핑 챔피언십. 전국에서 모여든 멋진 서퍼들과 함께 이 가을 파도 속으로 떠나실까요? 지난 10월 22일 포항 용한리 해수욕장에는 한여름 바닷가를 보는 듯 많은 이들이 모였습니다. 전국 서퍼들이 기다려온 서핑 대회가 열렸기 때문이죠.
전국의 서퍼들이 모두 이곳에 모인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2018 포항 메이어스 서핑 챔피언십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탁 트인 동해바다의 공기가 서핑을 만나니 오늘 너무나 아름다운 거 있지요. 혹시 여러분들 서핑 대회 보신 적 있습니까? 저는 없습니다. 서핑 좀 하십니까? 저는 <laughs> 모릅니다. 하지만 몰라도 된다고 합니다. 서핑 대회 한 번이면 서핑의 매력, 서핑의 박력을 제대로 느낄 수 있다고 하거든요. 오늘 이 깨끗한 동해안의 파도 속으로 저와 함께 가보시죠.
서핑의 명소, 해양 레저 스포츠의 메카로 떠오르고 있는 포항. 이곳에서 올해 처음 전국 규모의 서핑 대회가 열렸는데요. 서핑을 사랑하는 이들이 힘을 합쳐 마련한 대회인 만큼 서퍼들의 축제나 다름없는 분위기입니다.
시원한 파도와 박력 있는 서퍼들을 아주 뿌듯하게 바라보시는 분이 계십니다. 우리 포항 서핑협회 회장님이시죠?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올해가 전국 단위 규모로는 첫 회라고 들었어요. 어떻게 마련된 자리인가요?
이 대회는 우리가 지금까지 로컬 대회는 7회째 이어오고 있는데 그 대회를 바탕으로 우리 일반 로컬 서퍼들이 이제 역량도 강화되고 앞으로 우리 포항의 좋은 서핑 환경을 전국 서퍼님들한테 많이 알리고 이제 포항의 서핑의 성지로 전국의 많은 서퍼님들 찾아오시라고 이렇게 좋은 파도를 소개하고자 개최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요즘 뭐 SNS를 봐도 그렇고요. 포항하면 서핑이라는 수식어가 딱 떨어지는, 그래서 또 자주 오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포항이 서핑하기에 어떤 매력이 있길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오는 걸까요?
우리 포항은 이 서핑 포인트로서 전국의 3대 서핑 포인트로 세 손가락 안에 꼽히는 포인트예요. 이게 수심이 낮고 바닥 지형이 암반으로 되어 있어서 항상 일정하고 고르고 힘 있는 파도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전국의 많은 서퍼님들이 찾고 있고요. 내륙하고 또 부산하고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져서 우리 서핑 전국의 서퍼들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강원도 양양 죽도해수욕장, 부산 송정해수욕장과 함께 국내 3대 서핑 포인트로 꼽히는 포항 용한리 해수욕장. 최근 몇 년 사이 전국 서퍼들의 hot place로 떠올랐다는데요. 정말 그렇게 파도가 좋은 곳일까요? 서퍼들에게 직접 확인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대회하기 정말 좋은 파도인 것 같아요. 바람도 없고 깨끗해서 정말 좋은 파도인 것 같아요. 상급자분들, 중상급자분들이 다 이게 재밌게 탈 수 있는 그런 파도가 들어.
화이트 송정환,
경남권이나 경북권 사람들이 여기 서핑하러 많이 오거든요, 되게.
옐로우의 최정식, 블랙의 이태금, 그린의 박준혁 선수입니다.
그래서 나름 뭐 서핑의 성지 중에 하나죠, 우리나라에.
서퍼들의 칭찬이 자자한 용한리 파도 속으로 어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번 대회는 초급부와 일반부, 롱보드와 숏보드, 오픈 경기로 나누어서 진행됐습니다.
옐로우입니다.
만난다.
자, 옐로우가 오늘 좋은 파도, 옐로우! 자, 김다리!
하루 동안 펼쳐지는 경기, 선수들은 파도가 아깝지 않게 최대한 기량을 발휘하기 위해 노력하는데요. 바다 위의 선수들을 매의 눈으로 바라보는 이들이 있었으니 기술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하는 심사위원들입니다.
서퍼들의 모습을 아주 유심하게 바라보고 있는 그분 맞습니다. 바로 심사위원이시죠.
네.
예. 오늘 이 대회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부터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선수들은 각자가 주어진 그 시간 안에 웨이브 카운트를 이제 타고 싶은 만큼 타면서 그 가장 잘 탄 점수 두 점수를 가지고 그 등수가 나눠지고 각 디비전에 그러면서 그 토너먼트 형식으로 그 올라가는 형식입니다.
그러면은 뭐 다양한 기술들이 있을 텐데 어떤 기술을 해야지 고득점이 되고 상금까지 받을 수 있을까 궁금하거든요.
네네. <laughs> 롱보드 선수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보드가 이제 크기 때문에 그 보드 자체를 컨트롤을 잘 하는 거, 그러니까 턴을 잘 하고 거기 위에서 어떤 스텝을 이제 걷는다든지 그런 기술들을 함으로써 완성도 있는 이제 기술을 선보이면 고득점이 될 수 있고, 그다음에 숏보드 같은 경우는 라이딩을 길게 한다기보다는 하나의 기술을 좀 더 완성도 있고 좀 더 위험한 기술을 완성도 있게 끝내는 게 고득점의 방법입니다.
마치 피겨스케이팅이나 스노우보드처럼 서핑에도 여러 기술이 있다는 사실. 보드 위를 걷거나 턴을 하는 등 파도 위에서 묘기가 펼쳐지는데요. 오늘 경기에서도 멋진 장면들이 많이 연출되겠죠? 이제 남자 일반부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요. 건장한 성인들 사이로 보이는 앳된 소년. 아니, 주니어부 선수 아닌가요? 일반 성인들과 나란히 어깨를, 아니 보드를 겨루는 이 학생은 포항의 서핑 유망주 이승현 군입니다. 이승현 군은 포항서핑협회 유소년부 소속으로 이미 여러 대회에서 성인 프로 선수들과 경쟁한 5년차 서퍼랍니다.
2018 포항 메이어스 서핑 챔피언십 한창인 가운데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어서 잠시 만나봅니다. 우리 포항 서핑의 미래라고 할 수 있어요. 반가워요, 이승현 군.
반갑습니다.
그래요. 올해 몇 살?
16살이요.
몇 학년?
중3이요.
그래요. 그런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학생부가 아닌 일반부로 출전을 했더라고요?
네.
이유가 있어요?
학생부는 이제 하도 입상 많이 해서 이제 좀 안 나가려고.
들으셨어요? <laughs> 우승을 많이 해서, 상을 많이 받아서, 적자가 없어서 이제 일반부로 성인 남성들, 형들, 뭐 삼촌들하고 대결을 하는데 부담감은 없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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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부담감이 있는데 자신감이 더 크니까 나가는 거죠.
어떤 자신감이요?
제가 이길 수 있다.
아니 형들이나 이 삼촌들이 타는 거 보면은 뭐 더 잘 타는 형들도 있을 거고 그럴 거 아니에요.
네. 네.
타는 거 보니까 어때요?
제가 더 잘 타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자신감 넘치는 이승현 군의 실력 잠시 확인하실까요? 서핑 유망주 이승현 군, 앞으로도 멋진 선수로 성장하길 응원합니다. 드디어 각 부문별 결승전이 시작됐습니다. 전국에서 내로라 하는 서퍼들이 실력 발휘를 하는 시간, 파도 위에서 명장면이 속출합니다.
자, 김창규 빛납니다.
포항에서 열린 첫 번째 전국대회인 만큼 첫 우승자 타이틀을 위해 비장의 기술들을 아낌없이 선보이는 선수들. 여자 숏보드 부문에서도 멋진 장면들이 연이어 터져나왔는데요. 덕분에 보는 이들의 즐거움은 배가 됩니다.
파도를 굉장히 오랫동안 못 떨어지게 타더라고요. 어떻든가요?
너무 재밌었죠.
파도가 오늘 어땠어요? 결승전 할 때?
좀 작기는 한데 생각보다 힘이 좋아서 재밌게 잘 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기 파도가 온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럼 어떤 느낌이에요?
나한테 맞는 남자를 보는 <laughs> 느낌?
짜릿하고 설레이고. 예.
네, 꼭 갖고야 말겠다는 그런 의지를 불태우는 파도.
오늘 가졌나요?
예.
가졌답니다.
승패를 떠나 포항 용한리 해수욕장의 멋진 파도를 마음껏 즐긴 서퍼들. 내년에도 전국의 서퍼들과 시민들의 관심 속에 더 흥겹고 더 멋지게 치러질 대회를 기대해봐도 되겠죠?
저와 함께한 서핑 대회 어떠셨나요, 여러분? 서핑에 대해서 1도 모르는 저조차도 오늘 서핑의 매력에, 서핑의 참맛에 흠뻑 빠진 것 같습니다. 서핑의 명소, 서핑의 성지, 기억하세요. 여기는 포항입니다.
자, 경기 종료합니다. 포항, 포항.
포항의 가을바다를 후끈 달아오르게 만든 2018 포항 메이어스 서핑 챔피언십. 알면 알수록 더 매력 있는 서핑을 제대로 즐기고 싶다면 바로 이곳 포항으로 오세요. 멋진 파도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